단식 중 치킨 냄새 맡아도 망할까? 이 질문은 모든 단식 경험자들의 최고 고민입니다. 맛있는 냄새가 후각을 자극하는 순간 인슐린이 폭발하며 단식이 깨진다는 속설이 있습니다. 과연 과학적인 진실은 무엇일까요? 최신 논문을 근거로 팩트체크 들어갑니다. 첫째, 동물 실험의 결과. 쥐를 대상으로 한 실험에서는 음식 냄새를 맡게 했을 때 실제로 인슐린 분비 반응이 나타났습니다. 즉, 쥐에게는 냄새만으로도 생리학적인 변화, 즉 단식 깨짐 현상이 유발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죠. 둘째, 인간의 경우. 하지만 인간은 다릅니다. 우리에게는 인지적 통제 능력이 있습니다. 후각 자극은 대뇌로 전달되지만 인간의 경우 냄새만으로는 생리학적인 인슐린 분비를 유발하지 않는다는 것이 핵심 결론입니다. 즉, 냄새를 맡는다고 해서 물리적으로 단식이 깨지지는 않습니다. 셋째, 심리적 요인. 진짜 문제는 심리적 고통입니다. 치킨 냄새는 식욕을 강하게 자극하여 이성을 잃게 만드는 유혹으로 작용합니다. 심리적 유지가 어려워져 결국 무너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결론적으로 단식 중 냄새를 맡는다고 해서 단식이 망하지는 않지만 유혹을 피하는 것이 성공의 지름길입니다. 단식을 성공으로 이끌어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AL LIFE였습니다. 당신의 배고픈 노력을 응원합니다. 가장 강력한 유혹은 눈앞에 있는 음식이 아니라 머릿속에 남아있는 맛의 기억이다.